최근 아나운서 이소정에 의한 공개에서 세상은 특별한 재능을 소유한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열한 살의 트로트 가수 빈예서. 빈예서는 트로트 음악 세계에서 인상적인 흔적을 남겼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여정과 성취는 전체 음악 산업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기여는 트로트 음악 세계의 상쾌한 바람이 되었고 그녀는 거대한 잠재력을 가진 유망한 신인으로 여겨집니다. 빈예서는 그녀의 회사에서 중요한 아티스트 중 하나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이 인식은 그녀의 천부적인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 헌신, 그리고 다양한 활동에의 참여 때문입니다. 그녀의 맑고 울림 있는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공연으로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 공중의 주목을 끌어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는 음악 산업에서 단지 카리스마 있는 어린 얼굴일 뿐입니다. 그녀는 그녀의 활기찬 공연과 놀라운 음악 재능으로 관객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는데 그 재능은 그녀의 나이를 넘어섭니다. 그녀의 공연은 젊은 에너지와 음악에 대한 성숙한 이해의 미세한 혼합입니다. 그녀의 끝없는 노력, 그녀의 기술에 대한 헌신, 그리고 완벽을 향한 그녀의 탐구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인정받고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빈예서는 점진적으로 그녀의 위치를 트로트 세계에 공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회사와 대중의 관심의 지원으로 그녀는 짧은 시간 동안 자신만의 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그녀의 품질 높은 음악을 전시하고 모든 공연과 함께 새로운 높이를 달성하려고 합니다. 빈예서의 명성 상승은 그녀의 연령을 초월한 재능과 트로트 마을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잠재력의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녀의 지속적인 성공은 그녀를 트로트 세계의 유망한 상징으로 만들었고 그녀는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희망과 영감의 등불로 여겨집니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팬들의 주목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업계 동료와 프로듀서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았습니다. 빈예서의 공연은 그녀의 전문성과 예술에 대한 헌신의 완벽한 예입니다. 그녀는 그녀가 가지고 있는 것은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예술에 대한 깊은 열정과 흔들림 없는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음악 프로젝트들은 다양하고 이는 그녀가 다른 장르에서 적응하고 뛰어날 수 있는 능력을 반영합니다. 그녀의 공연의 유연성은 그녀가 대중의 주목을 끌고 자신의 개발에 강력한 동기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무대 성공 외에도 빈예서는 커뮤니티 내에서 활발한 롤모델로 자신을 확립하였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팬들과 개인적인 수준에서 연결하려는 노력을 합니다.